안녕하십니까. 우와, 나도 할 수 있다. 놀이미션 도전 60초의 놀이문화기획자 박종언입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은 언제 어디서든 할 수 있는 놀이미션에 도전하게 됩니다. 여러분의 여가 시간을 더욱 활발하게 업그레이드하는 시간이죠. 업글타임! 특별한 준비물이 아닌 우리 집에 있고 친구 집에 있고 여러분의 집에 있는 것이면 충분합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놀이 미션 공개합니다. 이 놀이의 준비물은 일회용 컵과 매직입니다. 컵 하나에 이렇게 매직으로 표시를 하고요. 매직은 필요 없습니다. 게임 방법은 이렇게 포개져 있는 컵을 위에서부터 하나씩 양손을 번갈아 가면서 다시 아래로 포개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1분 안에 아까 표시했던 컵이 다시 아래로 오면은 끝나는 게임인 것이죠. 이 놀이 미션의 준비물은 간단하지만 기대할 수 있는 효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집중력. 제한 시간 내에 성공하기 위해서는 온전히 몰입하게 되겠죠. 두 번째, 정신력. 중간에 멘탈이 붕괴되지 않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게 하는 정신력이 강화가 됩니다. 세 번째, 두뇌 균형 발달. 양손을 이용하기 때문에 정교한 손놀림을 통해서 좌뇌와 우뇌를 균형적으로 발달시킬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허둥지둥 컵 옮기기 시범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준비한 컵은 21개입니다. 과연 한 바퀴 돌아가는데 얼마나 걸릴까요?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스톱워치 시작! 하나씩 하나씩 차분하게. 아우, 안 나와. 과연, 오, 마지막.
33.97! 33.97! 예! 과연 여러분의 기록은 몇 초일까요? 영상으로 찍어서 유튜브에 올리고 댓글로 자랑해 주시길 바랍니다. 놀이는 혼자 하는 것보다 여럿이 함께 하는 것이 더욱 즐겁고 뜨거운 응원과 열정적인 리액션이 훨씬 더 재미있게 만들어줍니다. 아시겠죠? 지금까지 놀이미션 도전 60초의 박종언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보겠습니다. 빠이빠이.